안녕하세요. 빡 닝겐입니다. 자, 오늘의 가면라이더 보스 배틀 드라이브 사가 특집 드디어 마지막 3탄. 오늘의 보스는 가면라이더 마하 체이서. 네, 드디어 마지막 가면라이더 마하 체이서네요. 네, 이제 마하 체이서는 가면라이더 마하편에 나오는, 네, 마하의 최종폼이라 할 수 있죠. 네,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 자, 가볼까요? 핫! 자, 에그제이드 계열. 이제 크로노스랑 뽀삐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하, 간다! 하! 아, 키리아상. 이러시면 안 되죠. 아, 씨. 아, 또라고 나이트 헌터. 또라고 나이트 헌터. 이게 무엇이요? 어? 또라고 나이트 헌터가 실화냐? 네, 갑시다. 핫! 아, 이 호박 파티. 핫! 하! 아! 막아야 되지. 막아. 오케이. 위험했어. 일단 이거 입고 하자. 핫! 아, 왜 이래, 오늘. 아, 잠깐 좀 심각한데, 이거? 아, 뭐야, 이 책. 나 책 안 읽어. 다이아. 핫! <gasps> 럭키 포션. <laughs> 요즘 럭키 포션 맨날 나오네. 위험할 때 저거 써야겠다. 오늘은 저거 무조건 쓰게 될 것 같아요. 흑요석. 흑요석도 이제 교환 가능하고요. 사과 혹시 모르니까 챙겨두고. 오케이. 아, 이거 unlucky potion까지 나왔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거? 생각보다 괜찮네, 오늘. 그렇게까지 절망적이진 않아. 오, 이거 lucky block도 4개 뜨고.
핫! 핫! 오! 터졌다. 터졌다. 아. 오케이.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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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괜찮은데, 오늘? 예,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좋은데? 핫! 핫! 오. 아이, 뭐야. 아이, 뭐야. 에이. 자, 오징어, 슬라임. 아, 슬라임 소환 안에 말, 박쥐? 나와라, 생명들이여. <laughs> 오징어는 말라 죽겠다. 어? 아, 꽃 한 송이. 어? 이 럭키 포션이 두 개야. <laughs> 아, 근데, 아, 이 럭키 포션 딱히 안 써도 되겠는데, 오늘? 와, 이 몇 개나 나오는 거야. 다이아 파티네, 오늘. 아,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다 썼네. 마지막 100짜리. 괜찮아요. 아, 예, 인챈트 테이블 하나 나왔네. 에이. 자, 일단 이거 다 바꿔놓고. 얘 다 벗어. 필요 없어, 이제. 얘 다 버려질 거야. 오케이, 갑시다. 호! 하, 이 쓰레기들은 다 피해주고 고기 먹어. 오케이. 자, 한전. 와, 이거 몇 개야? 1, 2, 3, 4, 5, 6, 6세트하고 7개. 아까 다이아 하나 놓쳤다고요? 뭐 이거 하나 가지고, 뭐 이거 가지고 이런 거 하나 안 먹어도 되는데 뭘 이거 가지고 사람을 이리저리 돌아다니게 만들고 이거 겨우 3원 때문에 내가. 자, 다이아 갑옷.
다 사주고, 다 입어줘. 입어주고, 황금사과 빛나는 거 4개, 힘 포션 1개, 신속 1개, 아니 2개. <laughs> 힘 포션 더 안 사도 되고, 황금사과 하나 더 빛나는 거. 자, 이렇게 하고, 오케이. 자, 이제 추가 뽑기 하나, 둘, 셋, 넷. 일단 4번만 추가로 뽑아봅시다. 뭐 나왔니? 아, 또 에그제이드 계열이네. 제발 크로노스나 뽀삐! 떴다. <laughs> 떴다, 크로노스. 야, 아직 크로노스가 사실 미완성이에요. 살짝 미완성인데 그래도 충분히 셉니다. 이 상태도 충분히 강력합니다. 와, 이거를 한 번에 떴네. 아, 망했다. 포즈 써버렸어. 쿨타임 100초인데. 잠깐. 예, 어떻게 시간을 버티지 이거? 예, 어떻게 넘기지 시간을? 예, 어떻게 버티냐? 아, 일단 그래, 변신해야 되니까. 오케이, 좋아요. 간다. 헨신. 이마코소 심판노 토키. <laughs> 좋아요. 지금이야말로 심판의 때다. 아, 근데 이거 어떡하냐. 아, 포즈 한번 써버렸어. 50초 남았어. 아, 네, 포즈를 써버렸네. 아, 예, 포즈를 써버렸어. 아, 예, 포즈를 쓰면 안 되는데, 이게 어쩌냐, 이거. 아, 자, 일단은 크로노스. 자, 이제 시간 정지 능력과 이 크리티컬 크루세이드로, 발차기, 돌려차기. 실제로 돌려차기처럼 되진 않지만, 아무튼. 야, 아, 지금 몇 초 남았니, 이거? 19초. 이것만, 이거, 지금은 딱히 안 해도 되니까. 그래, 가자. 자, 가도록 하죠. 3. 아, 오늘의 보스. 네, 가면라이더 마하 체이서. 3, 2, One.
ライダーマッハチェイサー。
자, 저것이 가면라이더 마하 체이서. 네, 가면라이더 마하 체이서입니다. 자, 가볼까요? 하! 좋아, 좋아. 무지하게 강하다고 크로노스는 황금사과 하나 먹어주고. 좋아, 좋아. 막 때려줘. 공격력 매우 강하다고. 왜 안 때리니? 저기요? 시간 멈추셨어요? 얘 안 때리는데 왜 이래? 저기요? 저기요? 오류 드셨어요? 저기요? 오케이. 덤벼! 크로노스 강력하다. 강력해. 강력해. 근데 왜 또 안 때리니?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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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 살짝 좀, 네, 좀 고쳐줘야겠어요. 자, 이 친구 고쳐줬으니까 이제 될 거예요, 다시. 잠깐. 야, 얘 체력이 리셋됐어, 체력까지. 잠깐, 야, 이건 아니지. 야, 체력까지 리셋되는 건 아니지, 마. <laughs> 체력까지 리셋시켰어. 아, 그냥 때려. 하, 그래, 그냥 때려. 어. 하, 하. 좋아, 포즈 한번 써볼까? 포즈. 좋아. 넌 절판이다. 강력해. 자, 힘 포션 먹고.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자, 신속. 좋아, 좋아, 좋아. 이거는 40초. 자, 황금사과 하나 더 먹어. 강력하다. 강력해, 강력해. 힘 포션까지 먹어서 더 강력해. 강력하다. 얘 아직 못 쓰네. 얘 또 멈췄네. 또 의욕을 잃었네. 이거. 싸워봐. 자, 오케이. 이 Critical Crusade 한번 더 써야겠다. 아니다. 막타용으로 쓸까? 자, 황금사과.
좋아, 좋아. 포즈는 16초. 자, 포즈 8초. 한 대 더 얍. 됐어. 포즈. 마하 체이서는 절판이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가면라이더 보스 배틀 드라이브 사가 특집 3탄 여기까지고요. 네, 오늘 감상평 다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마치겠습니다. 수고이 되쇼.